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노혜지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유럽의 건축으로까지 영역을 넓히는 한류입니다. 벨기에 최대 관광지인 브뤼헤에서 삼 년마다 개최하는 세계적 규모의 건축예술축제 브뤼헤 건축 트리엔날레가 지난 오월 오일 개막했는데요. 트리엔날레는 미국, 스페인, 벨기에, 독일, 폴란드 등 아홉 개국에서 모두 열다섯 개 팀이 초청됐고 브뤼헤 전역의 참가팀의 작품이 설치된다고 합니다. 오는 구월 십육일까지 열리는 이번 건축축제에 한국 건축가팀은 더 플로팅 아일랜드라는 작품으로 개최 이래 처음으로 초청됐는데요. 더 플로팅 아일랜드는 브뤼헤 운하의 자유로운 형태로 떠있는 작품입니다. 관람객들이 직접 수면 위를 걷는 듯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고안됐다고 하는데요. 벨기에를 비롯한 유럽인들에게 현대 한국 건축을 널리 알리고 있었습니다. 삼 년에 한 번 열리는 세계적 수준의 예술축제인 건축 트리엔날레에 한국의 건축물이 세계인들의 이목을 끌고 있었는데요. 케이팝과 영화, 음식 등의 분야뿐만 아니라 건축으로까지 한류의 영역을 넓히는 모습이었습니다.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하겠습니다!